안 돌아? 설마?
내가 잘 잡아줘서 그래.
태영이야 착해. 저기 정지 상태에서 가려고 그러니까 이거는 당연히 안 돼요.
안 돼.
당연히 안 돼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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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했어 했어. 한 번, 두 번, 쭉 밀어. 쭉 밀어, 쭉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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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다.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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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다.
야, 야, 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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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핀. 핀.
아니, 핀. 그래, 그래, 그렇게 해줘.
아, 너무 앞에 봤다. 어,
어!
너무 앞에
너, 너 여유가 없었다.
야, 피, 피 부러진다.
야, 안 가면, 안 가면, 안 가면
니가 넘어가야 돼.
핀 아작 났다.
진짜.
이제 잘 된 것 같아?
앞에 좀 올려봐요.
올려봐.
좀만 더.
내가 장난할 수도 있다.
<laughs> 제발 아파.
천천히 뛰어. 너무 빨리 뛰어.
아니, 안 돼.
아니 그렇게 힘들어?
길래야 밑에가. 야, 그렇게 뛰면, 야, 야, 아니, 안 된다니까. 에이, 중심을 못 잡는다.
어, 어.
어, 뭐야?
아니, 너
이 정도면 안다.
이런 식으로 가, 이런 식으로.
아, 세우지 마 이제.
에? 형님, 이런 식이야.
야, 각도 이렇게 또. 내, 내가 이렇게 뛰지, 씨.
그래, 그래.
여기서 이렇게 뛰냐?
어? 이런 식이야.
알았어, 알았어. 그렇게.
이 방수.
간다.
에이, 야, 이,
어, 씨. 맨날 가져와보자, 가져와보자, 잡아.
이 느낌인데.
됐다, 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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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려.
야, 내가 씨 이렇게 밀어줬잖아.
어, 진짜. 저, 야, 안 돼, 다친다. 그렇게 하면 안 돼.
계속 뛰면 안 춥네.
저 찍었지, 찍었지. 진짜요? 이거는 원래는 갈라파는 저거는 말고 이것만
나중에 저 좀 타고.
나의 스피드로.
이게 한 번만 해봐.
아, 찍지 마!